9,000 다이아 역시. 지금 이 분께서는요, 방에 있지 아니하고요. 맡기고 그냥 떠나가셨어요. 뭐라고 하셨냐면요. 이 여기에 추바, 스바, 빨딱, 빛가부, 각막구, 무탈, 보조 나리님이 보고 부족한 거 저격해주세요. 그리고 제가 본방은 못 볼 수 있으니 나리님이 원하는 대로 해주세요. 혹시 골드가 부족하면 주사위를 싼 거부터 팔아주시고요. 개파해도 상관없으니 재미있게 방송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얘기하셨어요. 내가 진짜 개파해놓으면 어떡하려고. 내가 개파의 여신인데. 다 화났어. 다 화났네 저 남자. 슬기 토큰 또 나옵니다. 아, 모마 삭제했는데 나리님 때문에 다시 달고 있대요. 다시 깔고 있대요. 와.
반짝이는 flashlight, flashlight,
지금 한 1000다이아? 썼는데. 골드를 어떻게 저렇게 모으지? 이러니까 그니까요. 대박이죠. 1점짜리 일단 뽑고 1점짜리 이거잖아. 제빗. 왜 맨날 제빗을 꼭 넣는 걸까? 그것도 A 제빗으로. 이거 마치 대법에 굳이 배추팩 넣는 거랑 똑같지 않아요? 아, 슬기 조건. 욕하니까 주네. <laughs> 욕하니까 하나 주네요. 너무 화가 나는 게 뭔지 알아요? 강화하기는 이만큼 힘든데 합성은 너무나도 짧아. <laughs> 너무나도 짧아요. 우리 여러분들 <laughs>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합성해달라고 그랬으니까 합성해줄 테니까 추천을 누를 때가 됐어. 400개 찍겠네요. 잘하면 오늘 욕심 좀 내보면 450개, 500개? 원래 보통 대리나 500개 찍어야 돼. 좀만 힘내자. 선녀 후끈님 감사합니다. 바다지기님. 그만 놀래님. 더 놀아도 돼. 뭘 그만 놀아. 콜라 맛있어요. 근데 맛있어요. 해고왕 박도트님. 400개 감사합니다. 잊지 말고 계속 계속 눌러줘요. 역김 도리님 안녕하세요. 1번. 역시 시작은 반지로 시작합니다. 커플링을 만들고도 남았겠어. 두 번째.
하이바나 나와라. 역시 슈퍼 블랙홀. 아까랑 똑같은. 다른 건 아니겠지? 또 반지. 이건 꿈이라고 해줘. 또 블랙홀. 뭐지? 데자뷰인가? 데자뷰입니까? 건장 좀 나오라고. 건장 좀 나오라고. 지긋지긋하게 건장 좀 나오라고. 고고 싱. 아, 열 손가락 다 끼겠네. 택시. 진짜 택시 태워서 저 멀리 보내주고 싶네요. 바이바로. 아, 이러다 난 진짜 쓰러지겠어.
Si no estás listo, prepárate.
님 안녕하세요. 아, 나발이 강하고 나발이고 있잖아. 너무 힘들어서 강화 못하겠어. 자, 건장으로. 우리가 건장으로 노릴 수 있는 거. 내가 왜 여기에 건장을 강화해서 건장을 넣느냐. 왠지 빛건장 줄 것 같아서. 하지만 현실은 안 주죠. 미치겠어요. 어? 왜 또? 허리. 아, 여기는 있잖아. 블랙홀이랑 반지랑 비택시랑 확성기만 줘. 진짜로. 그리고 그 건장은 있잖아요. 그 건장 그거는 저거 뭐냐, 대지주의 깃발 그것만 줘.
정했던 네가
아, 나 이러다 여기 주름 생겼어요. 보톡스 맞으러 가야겠다.
드러내 손목에 저 시계는
일단 이거 하나 하고. 독점 하나 주고요.
12하고 24 너들이 어제와는 달라.
또 파산 하나 줍니다. 파산.
달려갈 테니 웅크린 어깨 펴고 하늘 위로.
아, 이거 봐. 택시 주는 거 봐.
날 사랑하자.
아, 진짜 정 떨어질라 그래.
모두의 마블은 오늘 나의 멘탈을 깨기 위해서 <laughs> 이벤트를 내놨나봐요.
마주쳤던 너 볼 때면 볼 때면 볼 때면 신경 쓰여.
헬이다.
삐딱하게 난 관심 없는 척 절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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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스타일 아니야.
여기서 나는 어떻게 강마가 나왔을까? 아, 진짜 신기하네. 누가 시간을 계속 리셋하는 것 같아. 힘을 내서 우리 여러분들 추천 포기하지 말고 눌러주세요. 나도 계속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할 거야. 죽여버리고 싶어 진짜. 막 상대를 저주하는 노래 아는 사람. 뭔가 저주하는 노래 아는 사람. 제가 이렇게 썼어요. 지금 5,000 다이아 썼는데 진짜 창렬. 이거 진짜 오늘은 답 없을 것 같아요. 계속 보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키키키 역시 창렬이네요. 2000 다이아 남길 거 없이 올인 가주세요. 개파하는 것도 재밌겠네요. 나리님 고생 좀 해주세요. 이러시. 이렇게 말씀하셔도 제가 힘을 내서 마저 개파를? <laughs> 개파를 완료해야 하나요? 와, 미쳤다. 일단 합성 좀 갑시다. 안 되겠다. 합성 좀 갑시다. 자, 합성 좀 갑시다. 우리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. 미치겠네. 여러분들 추천 나한테 힘을 줘. 알리안 발라드님도 추천 감사합니다. 나 걸지 말고. 멘붕이야 지금. 아!
아,
어렸을 때부터 난 눈이 좀 달라. 아무리 예뻐도 뒤에 살이 모자라면 난 눈이 안
아, 아.
허리는 너무 맞는 바지를 찾기 너무 힘들어.
빛건장 일단은 얘 일단 바꿀게요. 아, 안 되겠어. 머리 좀 식히고 가겠어요. 파산으로 갑시다.
뒤에서 바라보면 미치겠어.
아니지, 얘 스페셜 가야 되는데. 아, 일단 파산 갑시다.
널 어쩌면 좋니? 너를 어쩌면 널
꽃책이 없으면 좋으니까.
좋니? 네가 왜 이렇게 좋니? 머리끝부터
아, 인수비용 면제 붙네요.
떼질 못하잖니.
얘는 아니지, 아니지.
너의 어머님이 누구니?
얘는 아니지.
도대체 어떻게 널 이렇게 키우셨네.
두 번째. 어! 어! 그래, 야, 보조비 좀 더 낫다. 너, 킵. 얘 킵. 최악이죠. 우리 여러분들 추천 3명만 더 부탁해요. 내가 아까 이 상황을 했어요. 이 상황을 한 오늘 몇 번을 겪었는지 모르겠는데 언제나 시작은 얘로 시작해요. 아우, 대지주! 와, 여기서 얘가 또 처음 나오네요. 근데 쟤 어떻게 준 줄 알아? 쟤 건설에서 저거 하면은 쟤만 줘. 아우, 또 슈불발. 또 대지주. 오! 아, 언제 또 200달러 생겼대? 아! 아, 스플이다! 스플 나오긴 나오네요. 처음! 9,000 다이아 전부 다 쓰고 1,600골드에서 1,200골드 쓰고, 어? 이걸 몇 번을 합성을 하고, 강하고 합성해서 에스플 지금 딱 하나! 그것도 비택시로.
아, 빡쳐. 하나 합성하고, 하나 하고, 하나 합성하고. <laughs> 봐봐, 예상 가능하다. 예상 가능. 하나 하고, 하나 합성. 하나 하고, 하나 합성. 우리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줘요. 슈, 뿅! <laughs> 블랙홀. 확성기. 여기서 5대5의 확률인데 그 후에 5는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. 맞지? 반대로 해보자. 뚜빠 안녕. <laughs> 고. 너는 그렇지 비택시. 스페이스는 비택시 부자. 택시가 없어지지 아니에요. 믹스미라주 좋아요. 맞아. 진짜 이 계정 대박이다. 이거를 영빛이 아까우니까 무탈 하나 달 건데 차 타고 가버리겠다 그냥. 택시. 택시에 갈까요? 독점? 딱히 바꿀 만한 게 독점. 아우 하이바. 여기에 무탈 달아줄까? 여기에 무탈 달자. 독점. 여기에 독점 넣읍시다. 이쁘다 고마워. 근데 나 지금 폐인 됐어. 너무 멘탈이 깨져서. 간다. 빰! 보조비라도 좀 어떡해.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 <laughs> 넌 내 멘탈을 뺏어갔어.